어, 어, 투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갔어요.
와, 와, 반사신경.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글러, 글러브에 들어갔어?
뭐 지금 이게 신재영 선수의 다리를 막, 근데 이게 아 글러브로 잡았나요 지금?
아, 그냥 글러브 잡았어요, 그냥. 예, 마, 몸에 맞지도 않았어요.
와,
이게 문제가 될 뻔했는데, 뭐, 이거는 팔꿈치에 그냥 맞는 거예요, 팔꿈치에.
와, 그렇네요 지금.
보세요. 팔꿈치에 맞는 건데 본능적으로 잡았습니다.
와, 반응 속도 정말 빠른 신재영 선수입니다.
타자도 놀랬죠.
반응 속도 미쳤다. 야, 안 맞았어.
아, 놀래라. 아, 놀래라.
괜찮으십니까?
안 맞았지? 안 아파. 일단 안 아파. 안 맞았지? 네. 안 맞았지?
아, 이 번 타자 김지성 선수입니다.
어, 정신 들었어.
에이, 원아, 원아, 원아.
어.
빗맞았습니다. 높게 떴어요. 김지성 선수의 타구입니다. 유격수까지 콜플라이 유태웅 잡아냅니다. 투아웃.
예. 맞을 뻔해하고 정신 차렸다.
자, 일단 투아웃이 됐습니다. 삼 번 타자 최준서 선수입니다. 타격합니다. 타격합니다. 느린 땅볼 이대호 선수.
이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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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요.
빨리 빨리.
느린 땅볼 이대호 선수가 잡았어요. 그리고 신재영에게, 신재영의 발이 베이스에 먼저 닿습니다.
아이, 완벽.
아, 느려 느려. 알, 알파는 있네.
이렇게 세 타자만으로 이닝을 정리한 신재영이었습니다. 경기 빠르게 삼 회 말로 갑니다. 이번 이닝에 태웅이가 하나 보여줘라. 아, 뭔가 점수가 날 것 같은데.
선두 타자가 중요해, 이런 날은.
그러니까요. 자, 이제 삼 회 말 최강 몬스터즈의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선두 타자 유태웅 선수입니다.
이런 날은 이 젊은 선수들이 좀 많이 막 움직여줘야 돼요.
그렇죠.
예. 우리는 그리고 눈에 임팩트 있는 그런 이 신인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죠.
높게 갑니다. 볼넷, 선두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합니다.
어, 왜 이게. 쏘리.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만들어봐, 만들어봐.
이렇게 선두 타자가 우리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유태웅 선수는 막 뛰어주면서 홈까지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아,
큰 희망이 생기는 이닝입니다.
그렇습니다.
빨리 따라가야 돼. 빨리 따라가야 돼. 이제 더, 더 못 가면 이제 지지지 끌려간다. 빨리 따라가야 돼. 이번에 따라가야 돼.
오늘 경기 첫 타석 안타로 열 경기 연속 안타 기록을 이어나가고 있는 김문호입니다. 번트를 댔어요!
어, 버텨.
번트를 댔어요!
어, 버텨. 아, 완벽해요.
번트를 댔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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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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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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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라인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네요.
와, 이거 판단력이 굉장히 좋았네요.
와, 파울이야?
번트는 완벽했죠.
아,
포수 입장에서 이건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끝까지 바라봤어요.
아,
야, 판단력 아주 좋았네요.
이게 바깥쪽으로 흘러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야구장이 좀 이렇게 휘었네.
와, 와, 이거 진짜 기습 번트네.
야, 우리도 놀랬어 지금.
아쉬워하는 김문호 선수입니다. 참 이럴 때 보면 진짜 대타자가 맞단 말이에요. 바깥쪽 멀리 앉았어요. 잡아당겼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이루수 안뜻이 잡아냈고 이루부터 일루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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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이루수 안뜻이 잡아냈고 이루부터 일루까지. 다시 또 병살타.
와, 이런 미친놈들 진짜.
바운드가 지금 애매했어요. 마지막에 튀어 올랐기 때문에. 이 잡고 송구까지.
아, 그렇네요.
이 유격수하고 이루수가 저렇게 빠르게 움직여주고 안정적으로 해주니까 팀이 굉장히 강해지는 거예요.
아니 지금 문제가요. 그러면서 삼 회인데 벌써 병살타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런 거죠. 와, 이게 동국대는 타격의 팀이 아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황영묵 선수로 타순 연결됩니다.
무기 가자, 무기! 무기 하나 넘겨야겠다. 안 되겠다. 딱 홈런 나오는 타이밍인데. 그렇죠. 딱 이 야구, 야구는 딱 타이밍이거든.
노려볼 만한 타이밍.
지금 딱 홈런 나오는 타이밍이거든.
잡아당겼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튀어오르는 바운드 이루수가 잡고 직접 베이스로 가겠다는 신호. 이렇게 이닝이 끝이 나고 맙니다. 선두 타자 볼넷 출루. 그러나 두 번째 병살타가 나오면서 공격이 멈춘 몬스터즈입니다.
응? 누가? 뭘 잘해. 아, 일 점? 일 점 돼갖고. 일 점 돼갖고.
이게 뭐냐면 아까 그 일사 만루에 이건열 감독이 올라오고 나서 이 상황을 만든 거예요.
네, 아 그렇네요. 병살타도 나왔고요. 한 경기 최다 병살타가 저희가 일 대 영으로 패했었던 그 경기 세 개로 기억하는데 벌써 삼 회에 두 개가 나왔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와, 힘을 내야 되는데 점수 주면 안 되는데 진짜. 아, 형, 다이빙 좀 해주세요.
자, 이제 경기 사 회 초가 됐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 이 신재영 선수는 더그아웃에서 쉬는 시간이 지금 굉장히 짧거든요. 이게 약간 좀 걱정이 되는 게 중심 타선을 맞이하기 때문에요.
어... 네. 선두 타자 사 번 타자 이재호 선수입니다.
초구 조심하고 초구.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타구 높게 떴습니다.
앞에 앞에. 걸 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걸 걸.
타구 높게 떴습니다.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좌익수 정의윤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아웃카운트가 너무 잘 들어갔네요.
예.
아이고, 앞에 놈들이 좀 쳐줘야 돼.
자, 그러면서 이제 오 번 타자 권동욱 선수로 가는데 이 선수는 조심해야죠. 첫 타석 이 루타를 기록했었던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초구 푸시면 안 돼요.
네.
아, 얘한테 또 맞았어.
타격합니다. 다시 또 같은 코스로 보냅니다.
똑같아 똑같아.
야, 아까도 이렇다 아이가?
주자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가요.
끊어라, 끊어라, 끊어라!
중견수 끊었어요.
삼 삼 삼 삼 삼 삼 삼.
다시 또 권동욱은 이 루까지.
뭐야 뭐야 뭐야.
승리야, 승리야.
아씨, 왜 이러면 안 되지.
아까랑 똑같잖아. 패턴이.
얘, 얘한테 안타 두 개 맞았어. 똑같은 데 맞았어.
에?
똑같은 데 맞았어. 똑같은 거 똑같은 걸로 맞았네.
슬라이더를 이 맞추는 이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요.
아,
말씀하신 대로 진짜 어떤 공을 던져도 지금 이런 장타를 지금 다 때려냅니다.
네.
와.
오늘 경기 신재영의 저승사자는 권동욱입니다. 자, 그러면 선승준과의 승부인데 문제는 선승준, 고범희 이 두 선수가 모두 신재영 선수 상대로 해서 기록이 안 타거든요, 지금.
승균이 형! 승균이 한 번 더 갈까? 하나 더!
노리고 있다, 노리고 있어, 슬라이더 이거.
재영이 수고 많다!
가자 가자! 미쳐 화이팅 화이팅!
또 쳐, 또 쳐!
아, 또 맞았어. 아, 뭐하냐, 진짜.
초구를 타격합니다. 그리고 라인 안쪽에 안타입니다.
아이고.
이 루 주자 여유있게 삼 루 돌아섬까지 들어옵니다.
다리가 안 나가, 다리가 안 나가.
그리고 이 루까지 달려요. 이번에는 선승준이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같은 패턴, 같은 득점, 스코어 이 대 영.
아, 지금 신재영 선수가 크게 흔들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권동욱, 선승준 만나면 땅땅 일 실점 또 일 실점.
그런 거죠. 야, 우리는 진짜 어마무시한 이 팀을 만났습니다. 공수가 완벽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동국대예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는 우리가 투수를 좀 준비를 시켜야 돼요.
네.
예. 이 점을 준 게 좋게 저기 많아 보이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빠르게 투수를 교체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준비하려고.
누구?
준비.
누구 말씀이세요?
손 잡히기 그
현수. 현수. 예, 풀어.
아까랑 똑같다니까 패턴이.
기회가 왔다. 운동 안 나왔는데도 열심히 잘할 수 있는 기회를 보여드려.
집중해, 집중해!
그리고 이제 칠 번 타자 고범희 선수입니다.
저부터 저부터.
싸움 똑같이, 싸움 똑같이.
초구 헛스윙.
아! 어, 범이 형 보인다며.
막으면 된다며.
그래, 이거야, 이거, 얘는 이거야.
이 구 스트라이크.
아! 어, 범이 형 보인다며.
막으면 된다며.
현재 주자는 득점권 실점 위기에 신재영.
이 점을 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타자들을 차분히 차분히 아웃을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고범희 스트라이크 투에서 바깥쪽 루킹 삼진아웃.
나이스 볼!
덜 떨어져.
신재영 선수의 이 진짜 이 차분한 이 피칭이 지금 이 결과를 삼진으로 만들어냈고요.
네. 하지만 아직 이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루에 선승준이 나가 있고요. 팔 번 타자 신준우 선수입니다.
음.
초구 바깥쪽 볼입니다.
바깥쪽에 대비할 겁니다.
다시 바깥쪽 공 요구.
음.
아, 방망이 참아요. 볼투. 자, 불리한 카운트로 가는데 어, 글쎄요. 지금
왜 또? 왜?
로진, 로진, 로진!
아, 로진 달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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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이 날라갔어, 손 날라갔어. 아이고. 날라갔어, 날라갔어.
아이, 벗겨졌네.
아, 지금 투구가 아, 그렇네요. 예.
벗겨졌어요.
네.
자, 기다려봐.
자, 일단 오선 트레이너가 상태를 파악하고 내려갔습니다.
뭐 까졌나?
네.
로진을 많이 발라.
뭐?
로진을 많이 바르면 땀에 밀려가지고.
아, 땀 나니까.
네, 아.
고생했다, 됐다, 됐다.
Nice one, nice one.
지금 네 구인은 정도면 잘 던졌다, 됐다.
아.
저마 피해가야지. 저마.
네.
저마 계속.
이거 물집이 벗겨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결국 김성근 감독이 마운드를 향하고 있습니다.
다 됐답니다.
일단 정현 선수가 준비됐다는 사인을 더그아웃 쪽에 했어요.
바꿔.
바꿔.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날 좋은데.
결국 신재영 선수가 두 점을 실점했고 본인의 책임주자도 이 루 베이스에 남겨두고 마운드에서 떠나게 됐습니다. 부상으로 마운드를 지켜내지 못한 신재영이었습니다.
고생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왔어?
와, 와. 많이 날라간다 또.
많이 날라왔어, 많이 날라왔어.
뭐야?
아,
다 들리 붙네.
아, 언제 들린 거야?
고생했다.
아.
와.
까졌어?
아니, 언제 들렸는데?
지금 던졌어.
마지막 거? 항구에?
잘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수고했어.
어, thank you, thank you.
고생했어.
예.
정현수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가자, 현수.
좋으세요. 초벌이다.
현수 가자.
네. 그리고 정현수 선수는 이 년 전 동국대학교를 만났다가 호되게 당했습니다. 이때 동국대학교가 콜드게임 승리를 따낸 바가 있었어요. 그때 이 악몽 같았었던 그 기억을 잊게 만들어야 되는 정현수 선수입니다.
나왔다, 현수 형님.
맛있게 쳐. 썰어본 다음에, 썰어본 다음에. 맛있게 쳐.
아, 나 어지러워. 아, 나 어지러워.
예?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지금 정성훈 선수도 어, 지금 정성훈 선수도 몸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정성훈도 지금 아프네요. 허리가. 몸 안 좋네요.
성훈이 형 또 왜?
왜? 성훈이 왜? 왜? 성훈이 왜?
예?
어지러워, 어지러워.
바꿔달라고?
어, 못하겠어.
아, 지금 워낙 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아.
아, 이게 선수들이 더워서 무더워서.
왜? 성훈이 왜?
안 되겠어.
어지럽대요, 어지럽대요.
야, 고영우 준비해, 고영우.
영호, 영호. 영복이 준비하라, 영복이.
난리다.
그럼 지금 이제 고용으로 바꾸겠네요.
현수 화이팅!
최, 최가 이게 위기가 왔다 지금.
진짜 위기다 이거.
와, 안 나.
고생하셨습니다.
다리가 막 후들거리네.
폭염 들어가라.
와, 뭐, 와, 어지러워. 교체해야 되겠다.
어?
아, 아무래도 지금 최강몬스터즈의 고참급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더운 날씨에 체력적인 부담이 상당할 걸로 보입니다.
이래서 오늘 경기를 우리가 초반에 점수를 낼 필요가 있었던 게 이런 거예요.
네. 음, 그러게요.
이런 거.
영건들 화이팅 가고 지금 몇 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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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이다. 어?
예.
앞으로 야구 이십 년 더 해야 되잖아.
네.
처지면 안 돼.
네.
현수야, 다음 타자 하고 되니까 자신 있게 던져.
예. 예.
호불 된다.
예.
밀어넣지 마. 좋아, 투아웃, 다 투아웃.
화이팅, 투아웃.
오케이, 오케이. 재훈이도 화이팅 가봐. 올려, 올려.
가자, 현수 가자, 현수, 현수. 가자, 현수, 가자, 현수. 오케이, 집중하자, 현수, 투아웃, 투아웃. 현수 화이팅, 현수 화이팅.
지금이야말로 이 완벽하게 피치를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잡아 당겼습니다. 유격수 유격수 밀어쳐요.
야야야야야.
그래도 빠르게 잡아내면서 이후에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춥니다.
이 오늘 경기는요, 이 불안한 이 장면들이 절대 나오면 안 돼요. 네네.
아, 재영아.
지금 이곳의 바운드 처리가 경기 전에 선수들이 정말 이상하게 튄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야, 이게 그냥 아웃을 끝냈어야 되는 상황.
아, 실책으로 신준호 선수가 나가면서 이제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구 번 타자 김경환 선수입니다.
동국대는 지금 상대 이 실책으로 만든 이 찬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점을 더 낸다?
네.
약간 자신이 생길 거예요.
일 점만, 일 점만.
한 점만 더, 한 점만 더, 한 점만 더! 지금부터는 비상 상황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인, 인제는 안 돼요. 인제는 무조건 막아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네. 높게 떴습니다. 코스 애매한데요.
애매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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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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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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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빗 맞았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코스 애매한데요.
애매해요.
중견수 내려오면서 김문호가 잡아냅니다.
아, 그렇죠.
그래. 와, Nice catch, nice catch.
어.
됐어, 됐어, 됐어.
까비 까비.
추가 실점 없이 마운드를 지켜내는 투수 정현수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도 가봐, 우리도!
수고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한다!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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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회마다 얼굴들이 다 이, 익어서 와.
가자, 가자, 가자!
와, 물도 많이 마니까 토할 것 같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점수를 한 점 한 점 잃고 있기 때문에 공격을 좀 길게 가져가야 돼요.
네. 음.
그 말인즉슨 우리 점수를 내줘야 되는 겁니다.
과연 어떤 선두 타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줄지요.
자, 캡틴 가자, 캡틴!
수비, 수비!
야, 수비, 수비 집중, 집중!
타격했어요. 오케이. 타격했어요.
아, 수비 또.
미끄러지면서 이루수 정준재 일 루까지.
야. 아, 수비 또.
미끄러지면서 이루수 정준재 일 루까지.
야.
아. 와. 저거 씨. 미쳐버리겠다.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는 이루수 정준재입니다. 지금 타구 속도가 꽤나 있었거든요.
바운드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와, 미끄러지면서요.
보세요.
슬라이딩하면서 잡아서 정말 스프링처럼 튀어올라서 송구까지 갔어요.
그 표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동국대의 유격수 이세카는 지금 아마추어의 최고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아.
이게 야구는 센터라인이 강하면 좋다라고 하잖아요.
네.
야, 준재야! 이쁘다, 이쁘다! 이뻐, 이뻐!
다 했어? 또 던질 수 있잖아.
어.
그렇지?
뭐라고? 와, 던져. 힘들어. 너무 덥다.
네?
고생했어.
네.
어? 볼이 별로 안 좋아. 높아. 볼이 높잖아. 그거 밀어, 밀어.
어이.
수고했어.
수고.
아웃카운트 열 개를 잡고 마운드를 떠나는 김경민 선수입니다.
그냥 힘들어가면 안 돼요. 낮게 해야 돼.
믿, 믿고 쓴다.
네.
어?
네.
피칭에 피칭 맞아도 괜찮으니까. 어.
동국대학교가 팀의 두 번째 투수 장민호 선수를 내보냈습니다. 김경민 선수가 오른손 유희관이라면 이 장민호 선수는 오른손 그리고 이대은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수가 팀 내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고 올 시즌은 최고 구속 백사십칠까지 기록한 선수입니다. 글쎄요, 이건열 감독이 제구가 좋은 투수 다음에 바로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를 붙입니다.
이게 또 이제 뭐냐면 이건열 감독은 아는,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투수를 이대호한테 두 번 상대하게 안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음.
지구 승부 해야지.
자신 있게. 자신 원하시오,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이대호의 타구 파울 지역에 떴어요.
오케이.
그리고 잡아냅니다.
볼 괜찮다.
이렇게, 이렇게 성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열 감독은 이거를 노린 거거든요. 낯섦, 낯섦을 주는 거죠.
그렇네요.
여덟 번의 이 우승을 했었던 이 감독을 만나니까 이게 또 다른 적이 있네요.
네. 그러니까 프로에서 <laughs> 우승 반지를 여덟 번 끼셨다라는 거잖아요.
어,
단기전을 어떻게 하는지를 그 누구보다 잘 지켜봤었던 이건열 감독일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뭐냐면은 아마 선수를 이 상대할 때는 그 수준에 딱 맞추지만 이건열 감독이 지금 프로를 상대할 때는 본인이 개입해서 이 상황을 지금 이끌어가는 거예요.
아, 네. 그렇네요.
체인지업이었니?
체인지업 아니면 직구였을 거예요.
직구였어?
네.
아유.
야, 볼 좋다 오늘.
서동욱 바운드 크게 떨어졌습니다. 투수의 베이스 커버. 이렇게 쓰리아웃. 이 회 그리고 삼 회 그리고 사 회까지 세 타자만으로 몬스터즈의 공격이 끝나고 맙니다.
에이.
경기 오 회로 갑니다.
Nice, nice, nice. 야, 이번이 최강야구 최대 위기, 위기다 지금. 와, 씨. 어, 최고의 위기다.
아, 진짜 짜증나네.
이런 분위기 약간 좀 오래간만인데, 그지?